아, 자주 보시는 것 같아요. 어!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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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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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씨 새끼 도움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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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아니, 나,
개 진짜. 아 이거 봐. 아, 씨.
뭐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아니, 나 뒤에
사장 헤이.
감사합니다.
깨박 성태 이기는 사람?
깨박 성태 이기는 사람 맞추면 백 개.
그게 뭐예요? 성태형이 이길 것 같습니다. 성태형이 레드존에 사망을 했다고요? 예?
여보세요? 크루대전 무패신가요 당신이?
예, 예. 삼승 영패입니다. 왜요?
일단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오늘 깨박이 깨박이를 칠 점 차이로 두드려 패고 세리아 세를 무려 이십 점 차이로 두드려 패면서 지금 삼 연승 도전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정령 사실입니까?
네.
크루 대전 룰로 이기시면 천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천 개.
아,
벌칙은 싸대기입니다. 토요일날 싸대기.
예, 준비됐습니다.
야, 또 이런 거 할 때는 또 자신감 넘치셔.
오늘 죄송한데 적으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한번은 이거
그냥 적으로 가서 제가 적으로 잘해서 이길게요.
아, 저
두 분 그럼 제이의 손절하신 거죠?
저 개 상극이기 때문에 제가 못한 건 사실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안 맞아요.
저도 저 개 게임이 말렸고 못했습니다.
예, 예. 지랄 발광을 당하기 때문에.
킬각 전 준수 씨한테 그런 한 표 걸도 했습니다. 왜냐면 또 삼 승 영 패하는데 이유가 있고.
전 무조건 성태형님이 이길 것 같은데요.
세리아씨 감이 다 뒤졌어요?
했나요?
테이고가 주변 짤은 없는 것 같고.
자, 차 잘 빼왔어요. 서로 일단 초반 운영.
왕꿈깨 같은 거는 먹어줘야 됩니다.
그럼 어, 이걸 바로 총 먹었나요? 와!
개새끼야!
총 있나? 총 없는 거 아니에요? 오늘 왜, 왜, 왜 이러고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너무 흥분했어.
사장이가 이를 많이 갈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성태형이랑 어제도 플레이하고 맨날 혼나고 있기 때문에 싸우고 있기 때문에 바로 담벼락 붙고 붙는 판단 정말 정석적으로. 와! 와! 어, 존나 위험하게 하네. 와! 어, 발소리 하나 더 난 것 같아요. 발소리 하나? 와! 시오팍!
삼 킬 야무지게 빨았으니까 올라가는 거야. 가볍게.
인원이추 이 킬, 삼 킬. 킬 좀 해야 되네. 아, 주변에 싸우는 것도 안 들리네. 어떡해. 킬 좀 빼먹어야 되는데.
킬 로그가 안 떴네? 쥐새끼 같이 숨어있나 본데.
이 킬 해주면서
오, 아주 박빙으로 올라가네.
와! 방금 차 리드 샷을 존나 잘 쐈네.
박사장 저기 있다.
성태형 먹을 거 많아요? 기절하면 먹는단 마인드? 와, 기절kill은 알아서 났고 나머지 하나까지 빼먹었어요.
빼먹어주고.
바보들만 있어.
저 차 뺏어야 돼. 무조건 뺏어야 돼. 아, 차 씨. 아, 내 차.
음, 뭐야, 팔 대 팔인가? 이거 서로 치킨 둘 중에 하나 나오나?
바보들밖에 없는데? 이겼나 일단?
이게 운영이야. 아, 뭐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뭐야! 씨. 아, 나 씨. 잘한 척 존나 했겠네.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씨오팍!
My name is 씨오팍.
이렇게
우리는 씨오팍의 시대에 살고 있다.
단판 이천 개 더 한 번 더 거셨습니다. 하실래요?
제가 성태씨한테 싸다구를 맞고 성태씨 병 볼따구를 다시 사장씨가 때리면 돼요.
예, 예. 제가 그 복수를
어, 근데 사장 오빠 진짜 잘하는데?
어때? 운영이 깔끔하지 그냥.
와, 진짜.
저 혼자 할 때만 잘해. 평생 혼자 배그 할 거야.
삼천 개 추가 만개 까자.
<laughs> 아니, 아니 혼자가 아니라.
맵 확인하세요.
사천 개 추가 총 만 개입니다!
사장이는 in circle 자리 좋고 성태형은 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차가 없어요. 자, 첫 번째 킬 나옵니다.
어디 내렸을까 성태형? 예?
뭐야 뭐야. 아, 네! 아! 어, 씨발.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협조 왔어요?
얘는 뭐야? 깜짝이야.
여기 있구나 너. 그냥 내가 너 잡아줄게.
잠깐만. 어, 야야야, 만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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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다.
씨, 이 토요일날 만나면 술병으로 대가리 찍는다. 이 빨 새끼야. 씨, 병 새끼. 빨 새끼.
이 사람인 것 같은데?
존나 추잡게 씨.
오, 오토바이
족같은 씨 새끼.
오토바이 잘 타거든요.
씨발 새끼.
짜장 배달 갑니다.
족같은 씨발 새끼.
오토바이, 아, 준수야 준수야 이거다. 탁 탁.
아,
<laughs>
아, 씨. 존나 추잡게 씨. 개, 아,
뭐야 이 새끼. 예?
존나 개띠껍게 씨.
존나 못하는데?
존나 추잡게 병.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그거 개 양미처럼 타고 나오길래 그거 처럼 나오.
인생 도움 안 되네 씨. 근데 근데 이걸 도망가네 씨. 존나 추잡게 씨.
아이큰 받았어요?
인생 도움 안 되네 씨.
아 예?
존나 추잡게 씨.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새끼들 씨.
<laughs>
일 대일 뜨고 맞짱 까러 갔는데 이걸 런치네 병. 존나 추잡게.
아니야.
토요일날 후두부 조심해라 씨. 병 날라. 진짜 토요일날 후두부 조심해라.
같은 팀일 땐 존나 싸고.
내가 분명히 말했다.
기분도 좋은데 혹시 뭐 이십사 시간 반 한번.
추잡게 씨. 이십사 시간 하자 초대.
아, 아 예.
여기서 복수하면 되는 거니까.
재밌겠다.
이것도 성태형 단계면 저 토요일날 헬멧 쓰고 갈게요. 그 후두부 조심해야 되니까.
이걸 런치네. 아.
<laughs> 아니 아니 이걸로 치네. 다른 판이니까 웃으면서.
네, 세
<laughs>
예.
판이니까.
예.
네.
아, 아이 씨발. 아, 아이 좀
아니 아니 차려. 나이스. 자, 잠깐 어 잠깐만요.
잠깐.
네.
<laughs>
<laughs> 잠깐만요.
자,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예, 예, 나왔어요.
어떻게 굴러갈까요?
예.
구상 하나만 줘.
어, 구상 하나 드릴까요? 저 하나 있는데 형님.
아, 구상 줘.
네네.
아이, 이거 개인전입니다.
야, 이거.
제 쪽에 받으러 오셔야 되는데 이거.
음, 받으러 갈게. 줘. 거 떨고, 떨고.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
야, 뭐야 이 새끼.
어, 아이고 아이고 누구 가셨는데요?
야, 세리아 오면 살려. 세리아 오면 살려.
<laughs>
아, 아, 왜 나?
바로 아이 미친.
사 초, 삼 초. 나 뛰어, 나 뛰어, 나 뛰어,
나이스!
나.
아, 게임 존나 추잡하게 하네.
사포야, 사포 좀.
하게 하네.
사포 좀요.
그래, 못 해먹겠다.
삼, 오, 마사야 일.
아, 족됐네.
그러면 보이시는데 쫄 가겠습니다.
저도 킬 좀 줘봐요.
인정하시죠 이러?
진짜야?
구라야 이 새끼야.
이 씹쓰레기 같은 새끼.
<laughs>
새끼. 도움 안 되는 새끼.
아니 왜?
형님들 세리아 한번 담근 거 어ntem?
원해요?
원해요!
목소리가 작아 원해요!
원해요! 아우!
아, 아이고.
아이고야.
아!
아이고. 아이고야. 아, 멘트 좀 치.
미스백 시간빵 해야지. 화장실 간척 그만하고. 사플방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왜 주먹에 싸움 하시는데, 무슨? 어?
됐어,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어?
아, 제가 바로 올리겠습니다.
음, 제 목표는 단 한 명.
방해만
제 목표는 단 한 명.
어, 예? What the fuck?
아, 들어갔고요. 네. 네.
어?
자, 시작합니다.
어, 이거 뭐야?
일일이사 일일이사 확인했.
네.
쌍 맞죠? 아, 아씨. 아유, 어, 어, 에? 세리야 오면 살려! 세리야 오면 살려 확인했습니다.
자, 저희는 조용하게 한번, 예, 가만히 있어볼까요?
자,
예, 상황 설명 좀 해주시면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 나이스. 아, 잠깐만, 잠깐만. 근데 뭐예요?
여기 파이터링이 들어오면 바로 주먹으로 파이트 할
아니, 뭐예요?
예, 예.
거니까 기다려봐요. 예, 예.
그럼 좀. 어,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왜? 아, 왜 문을 여기세요?
아, 여기, 아니, 저, 뭐, 먼, 아니, 먼저 보입니다.
아, 뭐 하시는 거야? 나와주시면 안 돼요, 죄송한데.
아니, 움직이면 안 돼요. 사운드 좀 안 돼.
아, 예.
아.
아,
어. 어.
나!
아, 진짜!
씨!
오, 막판입니다.
자, 재밌는 모습 다 보여줬으니까 제대로 해야겠다.
네.
어, 무조건 A동 옥상 와야 되는데?
아, 아, 자주 보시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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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아니, 나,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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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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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새끼 도움 안 돼, 개, 진짜. 아, 이거 봐! 아, 씨! 족같은.
뭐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아니, 나 뒤에.
아, 나 다시는 안 믿겠네, 씨. 미친 같은 새끼. 엮이나 말이야, 씨.
아, 존나 열받네. 아, 니가 씨부리면서 씨발 빠져면서 자주 보시네 이제.
예. 예. <laughs>
아, 아, 족같.
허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laughs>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